박지현 친누나의 뷰티샵이 특별한 손님으로 혼란에 빠졌다. 그가 누구이기에 박지현이 고개를 숙이는 걸까? 그 숨겨진 이야기가 드디어 밝혀진다. 오늘 오전 서울 강남의 한 뷰티 살롱이 발칵 뒤집혔다. 트로트 가수 박지현의 친누나가 운영하는 곳으로 알려져 이미 유명세를 탔지만 오늘은 평소와는 전혀 다른 분위기였다. 한 특별한 손님의 등장 때문이었다. 목격자들은 일제히 가게에 들어선 순간 공기가 달라졌다고 입을 모았다. 이 특별한 게스트는 바로 가요계에서 히트곡 제조기로 불리는 거물급 프로듀서였다. 모두를 얼어붙게 한 존재. 이 프로듀서는 평소 언론 노출을 극도로 꺼리는 것으로 유명해 그의 미용실 방문 소식 자체가 충격을 안겼다. 그의 존재에 가장 먼저 반응한 것은 박지현의 친누나였다. 그는 잔뜩 긴장한 채 시종일관 고개를 숙이며 존경을 표했고 현장에 있던 손님들마저 숨을 죽인 채 상황을 지켜봤다. 그리고 이어진 더 큰 놀라움. 바로 박지현이 예고 없이 가게에 들어선 것이다. 그는 눈앞에 앉아있는 프로듀서를 보고 깜짝 놀라며 여기까지 직접 찾아오시다니 제가 뭘 잘못한 건가요? 라고 외쳐 모두를 폭소케 했다. 프로듀서는 그런 박지현을 보며 미소와 함께 자니야, 너의 진짜 모습을 보고 싶었을 뿐이야 라고 답했다고 한다. 단순한 해프닝을 넘어선 심리적 드라마. 전문가들은 이날 상황을 단순한 해프닝이 아닌 스타의 가족과 업계 거물이 한 공간에 모였을 때 발생하는 심리적 긴장감으로 분석했다. 박지현 친누나가 보인 행동은 단순한 예의가 아니라 업계 거물이 지닌 무게감을 온몸으로 느낀 결과라는 것이다. 박지현 또한 자신이 무언가 평가받고 있다는 압박감에 솔직한 반응을 보인 것으로 해석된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팬덤 덴도르핀은 흥분으로 들끓었다. 혹시 박지현의 새 앨범 프로젝트가 시작되는 것 아니냐는 추측이 난무했고, 오늘은 단순한 미용실 방문이 아니라 박지현 커리어의 전환점을 알리는 신호라는 글들이 쏟아졌다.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진짜 반응. 현장에 있던 팬들의 생생한 목격담은 SNS를 뜨겁게 달궜다. 공기가 달라졌다. 누나가 고개 숙인 이유가 존경이라면 대체 그 게스트는 누구냐? 박지현의 당황한 표정이 너무 리얼해서 더 설레었다 등 팬들의 반응은 이 사건을 단순한 소동이 아닌 드라마로 만들었다. 방송 관계자들 또한 이번 사건을 주목했다. 한 예능 PD는 거물 프로듀서가 직접 미용실을 찾았다는 건 분명한 목적이 있다는 뜻이라며 향후 프로젝트 가능성을 점쳤다. 또한 박지현의 솔직한 반응이 오히려 프로듀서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을 것이라는 분석도 나왔다. 이번 미용실 해프닝은 단순한 에피소드를 넘어 박지현의 삶과 커리어, 그리고 가족의 이야기가 대중에게 다시 한번 드러난 순간이었다.
그의 솔직한 당황스러움, 누나의 존경 어린 태도, 그리고 팬들의 뜨거운 반응이 모두 겹쳐지면서 이 사건은 단순한 목격담을 넘어 하나의 심리적 드라마로 완성되었다. 충격의 미용실 소동, 그 후의 이야기. 긴장감이 녹아내린 미용실 안, 모두의 시선이 박지현과 프로듀서에게로 향했습니다. 당황했던 박지현이 겨우 미소를 되찾자 프로듀서는 조용히 손짓하며 그를 안쪽 공간으로 안내했습니다. 갑작스러운 만남이었지만 그들의 대화는 진지했습니다. 프로듀서는 최근 박지현이 보여준 무대들, 특히 미운 우리 새끼에서 선보였던 진심 어린 노래가 깊은 인상을 남겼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보여준 목소리보다 무대 밖에서 느껴지는 자네의 진정성에 더 끌렸다고 솔직하게 털어놓았다고 합니다. 일반 미용실에서 펼쳐진 이 비공개 회동의 내용은 즉시 업계 관계자들 사이에서 뜨거운 화제가 되었습니다. 한 관계자는 거물 프로듀서가 직접 발로 뛰며 아티스트의 진면목을 확인하는 것은 매우 이례적인 일이라며 이는 박지현의 다음 앨범 프로젝트나 대형 콜라보레이션의 신호탄일 가능성이 높다고 조심스럽게 추측했습니다. 박지현이 가진 트로트 프린스라는 타이틀을 넘어 그만의 서정적인 감성과 스토리를 담은 새로운 장르의 음악이 탄생할 수도 있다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오디션은 일상에서 치러졌다. 이번 해프닝이 단순한 소동을 넘어 큰 울림을 준 이유는 박지현이 가장 중요한 오디션을 일상의 공간에서 치렀기 때문입니다. 무대 의상이나 화려한 조명 없이 가장 편안하고 개인적인 공간에서 마주한 거물 프로듀서 앞에서 그는 본능적인 당황과 솔직한 반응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프로듀서는 바로 그 꾸며지지 않은 모습에서 그가 가진 진짜 가치를 발견한 것입니다. 팬덤 엔도르핀은 이번 사건을 통해 또 한 번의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그들이 오랫동안 사랑하고 지지해온 박지현의 진가가 드디어 업계 최고 권위자에게도 인정받는 순간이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알아본 보석을 거물도 알아봤다 하는 팬들의 반응은 박지현에 대한 깊은 신뢰와 애정을 보여줍니다. 이 미용실 소동은 박지현 커리어의 새로운 장을 여는 중요한 신호였습니다. 앞으로 그가 어떤 모습으로 대중 앞에 설지는 아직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가장 중요한 순간에 그는 꾸며지지 않은 진짜 박지현의 모습으로 증명되었다는 것입니다. 그의 다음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입니다. 미용실 소동, 박지현 친누나의 가게에 나타난 의문의 게스트. 오늘 오전 서울 강남의 한 뷰티살롱에 갑작스런 인파가 몰려들었습니다. 트로트 가수 박지현의 친누나가 운영하는 이 가게에 정체불명의 특별 게스트가 나타나면서 현장 분위기는 순식간에 달아올랐습니다.
목격자들은 연예인이 들어온 순간 공기가 바뀌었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고개를 숙인 누나와 당황한 박지현, 거물 프로듀서의 등장. 특별 게스트는 다름 아닌 가요계의 거물 프로듀서였습니다. 수많은 히트곡을 만들어냈지만 언론 노출을 극도로 꺼리는 그의 등장에 박지현의 친누나는 잔뜩 긴장한 채 연신 고개를 숙였습니다. 현장에 있던 고객들마저 숨을 죽인 순간 박지현 본인이 예고 없이 나타났습니다. 눈앞에 있는 대형 프로듀서를 본 그는 여기까지 직접 찾아오시다니 제가 뭘 잘못한 건가요? 라고 외치며 당황한 기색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단순한 해프닝을 넘어 커리어 전환점의 신호탄. 이 소동은 단순한 해프닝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팬 커뮤니티에서는 그분이 왜 굳이 미용실까지 찾아왔을까? 혹시 박지현의 새 앨범 프로젝트가 시작되는 건 아닐까? 라는 추측이 난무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사건을 스타와 가족, 업계 거물이 한 공간에 모여 발생한 심리적 긴장이라고 분석하며 박지현의 솔직한 반응이 오히려 프로듀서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을 것이라고 해석했습니다. 가족의 공간에서 벌어진 심리 드라마. 이번 사건이 대중에게 큰 울림을 준 이유는 별표 별표 가족의 공간 별표 별표에서 벌어진 일이기 때문입니다. 스타의 사적인 공간에 업계 거물이 들어섰을 때 대중은 단순한 긴장을 넘어 인간적 공감과 호기심을 동시에 느낍니다. 박지현의 당황한 모습, 누나의 존경 어린 태도, 그리고 고객들의 놀란 시선이 모두 겹치면서 이 사건은 단순한 목격담을 넘어 한편의 심리 드라마로 완성되었습니다. 이번 미용실 해프닝은 박지현의 삶과 커리어, 그리고 그의 가족까지 대중 앞에 다시 한번 드러나게 한 순간이었습니다. 박지현, 누나 미용실에서 대형 게스트 조. 팬들 새 앨범 신호인가? 지난주 트로트 가수 박지현의 친누나가 운영하는 서울 강남의 뷰티살롱에서 예상치 못한 사건이 발생하며 온라인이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평소에도 인기가 많았던 이곳에 갑자기 가요계의 거물 프로듀서가 방문하면서 현장이 순식간에 긴장감에 휩싸인 것입니다. 1. 평범한 미용실, 드라마의 무대가 되다. 목격자들에 따르면 프로듀서가 등장하자 미용실 공기가 달라졌고 박지현의 친누나는 연신 고개를 숙이며 존경을 표했습니다. 이때 마침 예고 없이 가게에 들어선 박지현은 프로듀서를 보고 당황한 표정을 감추지 못하며 제가 뭘 잘못한 건가요? 라고 외쳐 모두를 폭소케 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상황을 두고 스타와 가족, 그리고 업계 거물이라는 세 요소가 한 공간에 모였을 때 발생한 심리적 긴장기라고 분석했습니다. 박지현의 솔직한 반응은 오히려 프로듀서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을 것이라는 해석도 나왔습니다. 2. 미용실 해프닝, 커리어의 전환점인가? 이 소식은 팬덤 젠도르핀을 열광시켰습니다.
팬들은 단순한 미용실 사건이 아니라 박지현 커리어의 전환점을 알리는 신호일 수 있다고 추측하며 새로운 앨범 프로젝트에 대한 기대를 높였습니다. 특히 평소 언론 노출을 꺼리는 거물 프로듀서가 직접 미용실까지 찾아왔다는 점에서 이번 사건은 단순한 우연이 아닐 것이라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결론, 가족과 커리어, 그리고 인간적인 매력. 이번 해프닝은 박지현의 가족과 사적인 공간이 대중에게 드러나면서 그의 인간적인 매력을 더욱 부각시켰습니다. 그의 솔직하고 당황스러운 반응, 누나의 존경 어린 태도, 그리고 팬들의 뜨거운 관심은 이 사건을 단순한 목격담을 넘어 한편의 심리 드라마로 만들었습니다. 이제 팬들은 박지현의 다음 행보, 그리고 이 충격적인 미용실 소동이 가져올 커리어의 새로운 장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박지현 친누나의 뷰티샵이 특별한 손님으로 혼란에 빠졌다. 그가 누구이기에 박지현이 고개를 숙이는 걸까? 그 숨겨진 이야기가 드디어 밝혀진다. 오늘 오전 서울 강남의 한 뷰티 살롱이 발칵 뒤집혔다. 트로트 가수 박지현의 친누나가 운영하는 곳으로 알려져 이미 유명세를 탔지만 오늘은 평소와는 전혀 다른 분위기였다. 한 특별한 손님의 등장 때문이었다. 목격자들은 일제히 가게에 들어선 순간 공기가 달라졌다고 입을 모았다. 이 특별한 게스트는 바로 가요계에서 히트곡 제조기로 불리는 거물급 프로듀서였다. 모두를 얼어붙게 한 존재. 이 프로듀서는 평소 언론 노출을 극도로 꺼리는 것으로 유명해 그의 미용실 방문 소식 자체가 충격을 안겼다. 그의 존재에 가장 먼저 반응한 것은 박지현의 친누나였다. 그는 잔뜩 긴장한 채 시종일관 고개를 숙이며 존경을 표했고 현장에 있던 손님들마저 숨을 죽인 채 상황을 지켜봤다. 그리고 이어진 더 큰 놀라움. 바로 박지현이 예고 없이 가게에 들어선 것이다. 그는 눈앞에 앉아있는 프로듀서를 보고 깜짝 놀라며 여기까지 직접 찾아오시다니 제가 뭘 잘못한 건가요? 라고 외쳐 모두를 폭소케 했다. 프로듀서는 그런 박지현을 보며 미소와 함께 자니야, 너의 진짜 모습을 보고 싶었을 뿐이야 라고 답했다고 한다. 단순한 해프닝을 넘어선 심리적 드라마. 전문가들은 이날 상황을 단순한 해프닝이 아닌 스타의 가족과 업계 거물이 한 공간에 모였을 때 발생하는 심리적 긴장감으로 분석했다. 박지현 친누나가 보인 행동은 단순한 예의가 아니라 업계 거물이 지닌 무게감을 온몸으로 느낀 결과라는 것이다. 박지현 또한 자신이 무언가 평가받고 있다는 압박감에 솔직한 반응을 보인 것으로 해석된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팬덤 덴도르핀은 흥분으로 들끓었다.
혹시 박지현의 새 앨범 프로젝트가 시작되는 것 아니냐는 추측이 난무했고, 오늘은 단순한 미용실 방문이 아니라 박지현 커리어의 전환점을 알리는 신호라는 글들이 쏟아졌다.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진짜 반응. 현장에 있던 팬들의 생생한 목격담은 SNS를 뜨겁게 달궜다. 공기가 달라졌다. 누나가 고개 숙인 이유가 존경이라면 대체 그 게스트는 누구냐? 박지현의 당황한 표정이 너무 리얼해서 더 설레었다 등 팬들의 반응은 이 사건을 단순한 소동이 아닌 드라마로 만들었다. 방송 관계자들 또한 이번 사건을 주목했다. 한 예능 PD는 거물 프로듀서가 직접 미용실을 찾았다는 건 분명한 목적이 있다는 뜻이라며 향후 프로젝트 가능성을 점쳤다. 또한 박지현의 솔직한 반응이 오히려 프로듀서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을 것이라는 분석도 나왔다. 이번 미용실 해프닝은 단순한 에피소드를 넘어 박지현의 삶과 커리어, 그리고 가족의 이야기가 대중에게 다시 한번 드러난 순간이었다. 그의 솔직한 당황스러움, 누나의 존경 어린 태도, 그리고 팬들의 뜨거운 반응이 모두 겹쳐지면서 이 사건은 단순한 목격담을 넘어 하나의 심리적 드라마로 완성되었다. 충격의 미용실 소동, 그 후의 이야기. 긴장감이 녹아내린 미용실 안, 모두의 시선이 박지현과 프로듀서에게로 향했습니다. 당황했던 박지현이 겨우 미소를 되찾자 프로듀서는 조용히 손짓하며 그를 안쪽 공간으로 안내했습니다. 갑작스러운 만남이었지만 그들의 대화는 진지했습니다. 프로듀서는 최근 박지현이 보여준 무대들, 특히 미운 우리 새끼에서 선보였던 진심 어린 노래가 깊은 인상을 남겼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보여준 목소리보다 무대 밖에서 느껴지는 자네의 진정성에 더 끌렸다고 솔직하게 털어놓았다고 합니다. 일반 미용실에서 펼쳐진 이 비공개 회동의 내용은 즉시 업계 관계자들 사이에서 뜨거운 화제가 되었습니다. 한 관계자는 거물 프로듀서가 직접 발로 뛰며 아티스트의 진면목을 확인하는 것은 매우 이례적인 일이라며 이는 박지현의 다음 앨범 프로젝트나 대형 콜라보레이션의 신호탄일 가능성이 높다고 조심스럽게 추측했습니다. 박지현이 가진 트로트 프린스라는 타이틀을 넘어 그만의 서정적인 감성과 스토리를 담은 새로운 장르의 음악이 탄생할 수도 있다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오디션은 일상에서 치러졌다. 이번 해프닝이 단순한 소동을 넘어 큰 울림을 준 이유는 박지현이 가장 중요한 오디션을 일상의 공간에서 치렀기 때문입니다. 무대 의상이나 화려한 조명 없이 가장 편안하고 개인적인 공간에서 마주한 거물 프로듀서 앞에서 그는 본능적인 당황과 솔직한 반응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프로듀서는 바로 그 꾸며지지 않은 모습에서 그가 가진 진짜 가치를 발견한 것입니다. 팬덤 엔도르핀은 이번 사건을 통해 또 한 번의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그들이 오랫동안 사랑하고 지지해온 박지현의 진가가 드디어 업계 최고 권위자에게도 인정받는 순간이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알아본 보석을 거물도 알아봤다 하는 팬들의 반응은 박지현에 대한 깊은 신뢰와 애정을 보여줍니다. 이 미용실 소동은 박지현 커리어의 새로운 장을 여는 중요한 신호였습니다. 앞으로 그가 어떤 모습으로 대중 앞에 설지는 아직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가장 중요한 순간에 그는 꾸며지지 않은 진짜 박지현의 모습으로 증명되었다는 것입니다. 그의 다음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입니다. 미용실 소동, 박지현 친누나의 가게에 나타난 의문의 게스트. 오늘 오전 서울 강남의 한 뷰티 살롱에 갑작스런 인파가 몰려들었습니다. 트로트 가수 박지현의 친누나가 운영하는 이 가게에 정체불명의 특별 게스트가 나타나면서 현장 분위기는 순식간에 달아올랐습니다. 목격자들은 연예인이 들어온 순간 공기가 바뀌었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고개를 숙인 누나와 당황한 박지현, 거물 프로듀서의 등장. 특별 게스트는 다름 아닌 가요계의 거물 프로듀서였습니다. 수많은 히트곡을 만들어냈지만 언론 노출을 극도로 꺼리는 그의 등장에 박지현의 친누나는 잔뜩 긴장한 채 연신 고개를 숙였습니다. 현장에 있던 고객들마저 숨을 죽인 순간 박지현 본인이 예고 없이 나타났습니다. 눈앞에 있는 대형 프로듀서를 본 그는 여기까지 직접 찾아오시다니 제가 뭘 잘못한 건가요? 라고 외치며 당황한 기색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단순한 해프닝을 넘어 커리어 전환점의 신호탄. 이 소동은 단순한 해프닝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팬 커뮤니티에서는 그분이 왜 굳이 미용실까지 찾아왔을까? 혹시 박지현의 새 앨범 프로젝트가 시작되는 건 아닐까? 라는 추측이 난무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사건을 스타와 가족, 업계 거물이 한 공간에 모여 발생한 심리적 긴장이라고 분석하며 박지현의 솔직한 반응이 오히려 프로듀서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을 것이라고 해석했습니다. 가족의 공간에서 벌어진 심리 드라마. 이번 사건이 대중에게 큰 울림을 준 이유는 별표 별표 가족의 공간 별표 별표에서 벌어진 일이기 때문입니다. 스타의 사적인 공간에 업계 거물이 들어섰을 때 대중은 단순한 긴장을 넘어 인간적 공감과 호기심을 동시에 느낍니다. 박지현의 당황한 모습, 누나의 존경 어린 태도, 그리고 고객들의 놀란 시선이 모두 겹치면서 이 사건은 단순한 목격담을 넘어 한편의 심리 드라마로 완성되었습니다.